자, 안녕하세요. 만능아빠입니다.
아빠는 돼지돼지예요.
네. 자, 오늘은 우리 둘째 아들이랑 갑천으로 라이딩을 하러 왔습니다.
저희 아빠는 돼지 같아요.
라이딩?
라이딩 하러 온 게 아니라 핸드폰 하러 왔어요.
어, 우리 아들이 이제 자전거를 너무 잘 타가지고,
핸드폰 하러 왔어요, 우리.
자, 우리 같이 갑천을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병일이 출발!
네.
출발!
출발!
출발, 가.
잠깐만.
뭐하지도 않아요.
어.
남바 타고 가라는데 우와.
아스트리아, 콜롬비아, 고항아, 하라항아, 고항아, 하라항아, 고항아, 하라항아.
자, 병일아, 이 안으로 들어와. 그거 위험하잖아.
아스트리아, 콜롬비아, 고항아,
아니, 있어.
뭐?
고항아,
있어, 발 깨끗하면.
고항아, 아스트리아, 콜롬비아, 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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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스트리아, 콜롬비아,
야, 너 너무 잘 타는데? 병훈아, 너 뭐해? 병훈아! 야, 그 무슨 노랜데?
고항, 우이,
아빠 발 깨끗하면
아자비아 콜롬비아, 고항강강강강, 고항강강.
네, 우리 자전거 도로를 열심히 달리고 있는 우리 집 이 호,
저는 참 시원해요.
우리 유리입니다.
이렇게 저헐지라 있다는 그러면서 아는 사람과 사람 그대로 먹으라, 하고 먹어라.
병일아, 자전거 어때? 재밌어? 뭐라고?
재밌어!
재밌지?
응!
장구 너도 맛있는 백종원 동안
자, 오늘 병일아, 이 갑천으로 처음으로 자전거 타고 오니까 어때?
백종원
재밌어.
재밌어?
응.
백종원은
뭐가 재밌었어?
어, 타고 오는 거.
야, 운동장이 재밌어?
백종원은 미초단이에요.
이 갑천이 재밌어?
그쵸?
가천.
야, 이제 집 어떻게 가냐?
몰라.
<laughs> 걱정 마, 아빠 길 아니까 같이 가자.
입 한 시간 동안 하지.
한 시간 아니야. 자, 이제 이제 비 올 것 같으니까 우리 이제 집에 가서,
안 돼!
자, 병일아, 빨리 인사 한번 해. 안녕하세요. <laughs> 병일이 인사 한번 해.
안녕하세요.
아, 자, 이제 가자. 자, 우리 집으로 가면 출발한 거야.
네.
자, 시작.
출발!
출발. 가자.
산책으로 가.
어?
빨가.
어, 저 위로 올라가면 이제 집으로 갈 수 있어.
아, 야, 생길 거야. 어, 어떡해. 너 몇 초 하는데?
그 정도
우리가 이제 비둘기 운동해. 우리가 비둘기 운동할 거야.
야, 여길 다 올라갔는데 병일이도?
시성님보다 빨리 좀.